한여울입니다. 혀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이제 아파서 얼버무릴 수도 있어요. 일단 은둔자고요. 오늘 풀렸죠. 오늘이 1일인데 인격은 이겁니다. 붕괴가 버그인지는 몰라도 적용이 되더라고요. 우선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만류를 쓸 거면 저것도 공유가 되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만류를 쓸 거면 그 해독기 연결을 하면 안 돼요. 조합이 애매하네요. 해야 하나? <laughs> 일단은 제 생각에는 꽤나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좋은 실력을 가졌을수록 좋은 성능을 뽐내는 것 같아요. 근데 실력이 중간까지라면 이제 너무 쓰레기가 되죠. 스펠은 정탐자입니다. 스펠은 이제 안 들어도 추노가 가능해가지고 아무 스펠이나 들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아, 혀 진짜 아프다. 자, 시작. 정탐자를 든 이유는 이제 연결된 해독기를 돌리는데 정탐자로 이제 조금 느리게 돌리게 된다면 그만큼 전체 해독기도 늦게 돌아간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들게 되었어요. 해독기마다 그냥 계속 놔두는 거야. 해도 애초에 스펠을 쓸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뭐 포워드나 카우보이 나온다고 그냥 과감하게 흥분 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자, 젠 위치는 안 좋아요. 연결 여기랑 봉인된 위치는 하면 안 돼요. 연결 완료. 봉인된 곳을 나중에 생존자들이 잡을 확률이 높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해독기가 많이 돌아가게 되잖아요. 중고를 잡는 거니까. 아이고 실수. 너무 위로했다. 아쉽다. 너무 아쉽다. 어디로 갈까요? 뺑뺑이는 안 돌죠. 2층 가려는 것 같아. 호잇. 기절 먹었어요. 9시가 이제 뜬다면 할만해지죠. 이런 식으로 쫓다가 생존자 있으면 정탐자 박아주고. 아이고 실수. 9시 떴죠?
한 번 더 kiting 해주고 은신했으니까 이쪽에 있거든요. 깜짝 놀랐을 거야. 봐봐, 당황했죠? 핵인가 싶었을걸? 아이고, 실수. 들어가는 척 나오면서 평타 잡았어요. 근처에 여기랑 그 성심병원 2층에 이제 의자 설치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멀다. 카우보이가 확실히 이메에서 강하겠어. 어디서 구출할지 알기 위해서. 오죠? 죄수는 해독기 돌려야 하니까. 아야. 안전하게. 잠식이네요. 가지고 공유딜. 마술사가 어디로 갈지는 뻔하니까 딱히 상관없는데, 해독기 떨리는 걸 봐서 늦게 출발하겠죠. 해독 견제도 돼요. 늦게 구출 오는 거니까. 치료를 해야 하니까. 아, 아깝다. 뺑뺑이는 안 도네요. 판자 내리고 계단 쪽으로 가겠죠? 안녕? 아, 맞다. 공유딜이었지. 벽 넘어서도 됩니다, 이거. 넘어서 내렸죠. 기절. 그리고 평타. 12시를 드는 이유가 이거예요. 안 치고 날아가죠. 5해독기 1킬. 미로 쪽은 일부러 99 맞춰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구출 오는데 못 돌린 것 같고, 판자는 무시해둘게요. 아까도 똑같이 활용할 수 있어. 물론 부시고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치료했으니까 있죠.
앞벽이랑 뒷벽이랑
치료했대. 계속 떨리고 있었죠. 다른 것들보다 더. 평타. 공유딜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골동품 상인이 오겠죠. 언제쯤 하려나 싶었는데 바로 구출 오고. 바로 앞에 있네? 광폭화를 찍긴 했는데 안 찍었나? 바로 때려줘요 일단. 아야 아야, 무슨 감시자들 후드려 패. 저기 생존자야 감시자야. 제가 감시한 것 같아. 아무튼 따라붙기 좋죠. 터널링도 괜찮을 게. 먹여주고 부수고 향수 썼어요. 잠시 기다렸다가 있죠. 뭐야, 쭉 질렀네요. 과감하네. 취소하려 했는데. 아야. 오, 죄수? 좋아요. 위치도 다 파악됐죠. 이게 안 맞네. 평타. 죄수 쓰러졌죠. 치료할 거예요. 그 전에 빨리 잡아야 돼. 잡았죠? 정탐자 설치해주고 치료하고 있을 테니까 바로 가줍시다. 게임. 아야. 제가 감시하라니까. 이제 뭐 하는 거야? 봐봐, 이게 뭔 혼자 다 해. 그래도 어쨌든 기절 평타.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 지지. 이렇게만 하면 이길 수 있어요.